동해 번쩍 서해 번쩍 국내 테마인 가이드 길잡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드디어 제가 여기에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오프닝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저는 오늘 어디로 갈 거냐면은, 자, 여러분들 겨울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바로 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추운 강원도로 이동해 가지고 겨울의 대표적인 축제죠. 바로 태백의 눈축제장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지금 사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조금 걱정스러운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축제장 측에서 지금 또 많은 신경을 쓰고 있으리라 믿고요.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 축제장의 분위기와 그리고 또 축제장의 어떤 볼거리와 어떤 즐길거리들이 있는지 그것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함께 이동하시죠. 네, 오늘 아침부터 손님들께서 이것저것 좀 많이 챙겨주셨습니다. 이렇게 쌀과자도 있고요. 여기 사과즙도, 쫀득 초코칩까지. 현재 시간 9시 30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태백산 눈축제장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게 지금 태백산 눈축제에 대한 전반적인 지도입니다. 여보세요? 아, 네네네. 네네. 못 들어가게 한다고요? 아, 오후부터요. 아, 그래요? 일단 저도 지금 올라가서 한번 <laughs> 상황 좀 파악해 볼게요. 네, 고맙습니다. 아, 네, 여러분들 조금 안타까운 소식이 있는데요. 지금 오늘 대학생 전시장은 지금 현재 공사 <laughs> 중이네요. 오늘 축제 첫날인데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좀 준비가 안 된 모습이 조금 아쉽습니다. 요즘 태백의 날씨가 굉장히 너무 좋다 그래가지고 기온이 많이 올라갔을 줄 알았는데 지금 기온도 영하권으로 지금 떨어져서 바람도 많이 불고 좀 날씨가 상당히 추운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가 식당가입니다. 식당가. 근데 여기는 지금 아침이라 조용한데 점심 되면 엄청 시끄럽거든요. 그래서 밥도 비싸고 조금 사람이 많아서 예약 손님이 많아서 식사를 하기가 조금 힘든 곳입니다.
감사합니다. 김치전 하나.
네, 지금 대형 눈 조각 전시장에 도착했고요. 손님들이 지금 많아서 사진을 좀 먼저 찍어 드리겠습니다. 자, 찍어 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자, 한 장만 더 찍을게요. 자, 하나, 둘, 셋.
유튜브 하세요?
네, 혹시라도 뭐 한번 쳐보시면. <laughs> 아, 예, 예.
가이드님.
알겠. 자, 이렇게 2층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행사 진행원들 모습. 네, 이런 식으로 비료포대를 가지고 어린이들이 탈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얼음 썰매장도 있습니다. 어른이 타려고 하니까 굉장히 가속도가 많이 붙고 위험해서 타지 말라고 하네요. 저희는 그래서 튜브를 타고 탈 수 있는 그 눈썰매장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가 이제 아까 눈썰매장이 되겠습니다. 아, 제가 지금 입이 얼어가지고 말이 잘 안 나오는데, 자, 아무튼 여기에서 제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줄이고요. 이렇게 튜브를 네, 이렇게 보시다시피 받아가지고 위에 올라가서 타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아, 네, 튜브 썰매. 이게 생각보다 속도감이 있고 굉장히 신나네요. 사람들이 한 번쯤 와가지고, 특히 어린이들 와가지고 이렇게 또 한번 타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재밌었죠?
네, 재밌었습니다.
<laughs>
꼭 한번 오셔서 탑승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지난번 내장산 갔을 때 같이 다녀온 가이드 선배님입니다.
네.
자, 전망대 뭐 크게 어렵지 않죠?
예.
아따. 아, 진짜 해 힘드네.
두 번째 출연했습니다.
<laughs> 잠깐의 그 간식 타임, 또 옛날에 또 이렇게 쪼그려 앉아가지고 먹었던 그런 지포를 한번 같이 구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모자 날라갔.
이거 구워 먹. 안녕하세요. 지포 얼마예요?
하나에 3,000원.
지포 가져가면 되죠?
네네.
석쇠 이렇게 또 석쇠를 가져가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자리를 잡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연탄불이 있고, 자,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가이드 길잡의 쿡방이 시작되겠습니다. 자, 지퍼가 굉장히 소리 들리시나요? 아, 예. 색깔 죽이죠? 네, 이렇게 지포를 굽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옛날 뭐랄까요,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이렇게 옛날 어렸을 때 이렇게 연탄불에 이렇게 지포나 이렇게 구워 먹었던 그런 추억들을 회상할 수 있는 그런 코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미끄럼틀 타시고 그리고 또 여기에서 지포도 구워 드시는, 네. 신경 써줘야 돼요. <laughs> 됩니다. 지포가 중요한 건요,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줘야 되는 게 중요하죠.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했을 것 같죠? 다 탔네요. 잠깐만요. <laughs>
못 먹겠는데요?
못 먹다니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겉 날개를 좀 이렇게 구워줘야 돼요. 아까 제가 너무 중간에만 구워줘가지고 이게 생각보다 불이 좀 세네요. 예. 아, 다리가 너무 아프. 아, 다리가 너무 아프네. 다 됐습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와보십시오. 자, 저기 빈통으로 갑시다. 빈통.
다 탔는데 저거 어떡하노?
예, 아니 탄 게 아니라 약간 바삭바삭하게 구우려고 한 거예요. 아, 저 손 씻었습니다. 네. 자, 너무 뜨거. <laughs> 아, 뜨거. 저 사실 이거 한 장 샀거든요. 그래서 뜯어가라 그래서 뜯어갔는데 여러분들 이거 보십시오. 두 장. 여러분들 요거는 깨알 팁인데요. 뜯어가라고 할 때 조금 두껍. 자, 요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가지가지 하십니다.
아, 뜨거워.
옛날 맛이 느껴집니까?
약간 그 옛날에 군고구마 먹던 그런 생각이 나고요. 자, 여기는 지금 이글루 카페가 되겠습니다.
태백 많이 많이 와주세요.
눈축제 많이 많이 와주세요. <laughs>